자, 오늘도 운동 어렵게 마쳤는데요. 회원님 어떠셨어요? 오늘 처음 경험이라고 하셨는데?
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.
힘들었어요? 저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?
<laughs> 오늘 하체 운동이라 그렇습니다.
상체보다 더 힘드네.
근력이 부족해서.
하시다 보면 좀 늘겠죠?
음.
네. 하시다 보면 좀 어때요? 이게 좀 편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?
확실히 좀 운동 수행 능력이 높아지신 분들도 있고 오히려 살 빠지신다는 분들도 있고 그럴 때마다 좀 제가 뿌듯해요. 그리고 본인들은 가끔 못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. 이게 맞나 싶으신데 제가 보기에는 매주 좀 달라지시거든요.
더 편해해요?
네, 편해하죠.
그런 게 늘어나는 거구나.
네.
아무래도 차이가 있겠죠.
회원님은 지금 펄스 상태가 어느 정도 올린 거예요?
지금 20에서 30 사이로 맞춰놓고 있습니다. 부위별로 좀 다른데 하체의 비중을 좀 많이 두고
그 정도면 상중하로 치면 어느 정도인 거예요?
중입니다.
중이에요.
네.
처음부터 좀 세게 하시긴 하셨네요.
아, 제가요?
네.
그래서 아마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.
네, 중으로 시작하셨네. 네.
네.
아,
근데 잘하신 거예요. 그렇게 적응되면은 또 충분히.
최 원장은 지금 얼마큼 했어요?
지금 30에서 40 사이입니다.
그럼 최 원장은 상인 거죠?
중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
중상.
중상.
지금 50 넘게 올리신 분도 계셔서.
우리 회원님 중에 있어요?
네네, 있어요.
우와, 50 넘게 오시는 분도 있대요.
<laughs> 네.
어,
그분은 처음에 얼마 시작했었는데요?
그분은 원래 오전에 하시던 분인데 제가 어제 첫 수업을 해봤거든요. 근데 복부하고 하체 쪽에 50하고 더 올리시길 원하시더라고요.
남자분, 여자분이요?
여자분이요.
여자분.
여자분인데. 듣기로는 여자분이 피하 지방이 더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분들도 있대요.
저도 복부를 좀 더 올려주세요.
복부요?
하시다가 말씀하셔도 돼요.
네.
네, 중간에 올려도 되는 거니까.
네. 아유.
중간중간에 약한 데가 있으면 언급해 주시면 트레이너가 약간 조절해 줄 거예요.
아,
네.
네, 그게
여기가 좀 팔이 약한 것 같다, 배가 좀 약한 것 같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
네, 네.
나는 근데 솔직히 배가 조금 셌어.
올려줄 거예요.
그래서 막 수축했는데 그냥 한번 해봤는데 좀 풀리더라고. 네, 적응이 그새 됐나 봐요.
아, 네.
재밌는 것 같아요.
다행이네.
팔은 또 제가 의외로 힘이 좀 약한 편이라 약한 그 주파수에도 팔이 많이 좀 예민해서 잘 안 들어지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조금만 세도 이게 이렇게 수축이 돼버리는군요.
예, 예. 예, 그래서 그때도 약하게 했는데 이렇게도 못 올려가지고 매우 약하게 해서 했거든요.
그러시구나. 그 위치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
팔을. 예,
네.
맞춰서 하시면 되고, 또 듣기로는 이제 그 날마다도 다르대요.
예.
날씨도 다르고 본인의 컨디션도 다르다고 하니까 그때 맞춰서 조금 위아래로 조정하시면 돼요.
아, 네.
예전에 딴 데서 했을 때는 그때는 사실 개인 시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때마다 맞춰야 됐어요.
그때 그때 매일매일 맞추시는 거예요.
매일 맞춰야 돼서 어려웠었거든요. 이거는 자기 시트가 있으니까 저장해놓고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편한 것 같아요.
그게 장점이에요.
슈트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세탁 관리는 세탁을 하시는데 세제를 넣으시면 안 되고요.
네, 물로만 이렇게 헹구기만 하면 되죠.
물세탁만 해가지고, 네. 헹구기만 하시고 건조는 자연건조, 뒤집어서 자연건조 하시고 오시면 돼요.
예,
네.
수트 관리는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. 네.
예,
애초에 재질이 그런 기능성 재질이라 가지고 냄새도 많이 안 나고 금방금방 땀이 배출되는 그런 재질이거든요.
예.
세탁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물로만.
네, 물로만.
물로만. 세탁기에다가 좀 살짝 돌려도
네, 세탁기에 돌리셔도 돼요.
세탁기에 돌리면 망가지는 거 아니야?
망가져요?
아, 세탁기
망가지지 않는데,
가볍게 돌리라고 그러던데?
울코스 있어요. 울코스.
네, 자, 세탁 돌리면 세탁망에 넣으시고 돌리셔야 돼요.
아, 망에 넣고 돌려라.
네.
왜냐면 전기 같은 게 있는데.
아니요, 이건 상관없다 그랬어요.
전기가 아니라, 네, 이 은사라서 그것 때문에
그거는 상관없다 그랬어요.
은사.
네.
망에만 넣으면 되는구나.
네, 망에만 넣으셔가지고 은사가 안 꼬이게만 해주시면 돼요.
근데 기본 세탁까지 하면 안 되고 헹굼 2번 정도로 가볍게 하라고 그랬거든요.
울코스.
네.
예.
물로만 헹궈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
그러면 AS 언제까지 해줘요?
6개월.
AS가 6개월 동안 해드려요.
6개월까지.
지금 어차피 본사가 한국에 있어가지고 AS가 엄청 빨리빨리 잘 되는 편이라서 금방금방 AS 해드려요.
잘 됐네요. 그러면서 좋죠. 회원님 나중에 저거 바디 챌린지 한번 참여해보세요. 뭐냐면 자기 지금 프로필 인바디 체크해놓고, 그다음에 사진 앞, 옆 체크해놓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매니저님과 약속된 그 성적을 이루면 한 달 무료로 연장해주는 프로그램.
잠깐만.
음.
궁금한 게 목표 달성 시 1개월 증정권 써 있는데 목표 달성 그럼 시간은 사람마다 달라요?
네, 시간 6주.
6주. 목표 달성은 6주고, 목표가 트레이너님이랑 상담하고 결정하는 거예요.
6주 한 달 반 후에. 나는 왜 상담 안 해줬어요?
<laughs> 나도 안 해줬어.
그 오전에 매니저님들이 따로
<laughs> 우리 사진만 보냈잖아.
저도 지금 처음 들어요.
아, 아직 못 들으셨어요?
네.
다음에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후에 오시니까?
아, 네, 오늘 오시면 해드리려 했는데 오늘 인바디를 지금 운동하고 계시면 너무 뒤죽박죽이라서 꼬여가지고 다음에 오시면은 그때 인바디 해드릴게요.
아, 그럼 오늘 프로그램 필요해. 아, 다음에 오셨을 때 하시겠네요.
그러면 운동 시작하고 나서 6주 후에 목표를 채웠을 때는 한 달 더.
한 달 연장.
그 목표는 누가 정해주는 거예요?
트레이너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.
네, 매니저님들이 좀.
원래 매니저님이 하는 건데 밤 시간에는 매니저가 없으니까 트레이너님이 하죠. 그렇죠?
너무 과도하게 잡는 건 아닌 거죠?
네.
궁금해서.
음.
그게 어떤 개인의 소망인지 아니면 뭐 트레이너님께서 정해준 수치가 있는 건지.
그러면은 일단 나를 예를 들어서 한번 목표를 잡아볼까요?
네.
인바디 어제 해놓은 거 있으니까.